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미호강에서 무심천을 지나 장평 삼거리까지 왔습니다. 이 와서 보니까 정말 물난리가 대단했네요. 앞에 보십시오. 이 무심천 푯말이 넘어졌습니다. 한글로 이렇게 무심천을 크게 쓰고 한자로 병기를 했네요. 저는 이런 걸 참 좋아합니다. 세종이 썼다고 하는 월인천강지곡이 이런 형식이죠. 정말 빨리 일으켜 세워야 할 텐데요. 정말 나무가 막 뽑히고 대단했습니다. 보니까요. 다시는 쇠가 나지 말아야 할 텐데요. 예.